안녕하세요, 이준명입니다. 오늘 리얼타임 루틴에서는 어깨를 부셔버리기 위한 5가지 동작들을 같이 해볼 건데요. 먼저 어떤 동작들이 있는지 같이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동작이 수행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regression 동작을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동작은 reverse plank입니다. 먼저 앉아있는 자세에서 어깨를 뒤로 모으고 골반을 위로 쭉 들어 올려주는 자세입니다. 간단하게 플랭크 자세를 뒤집었다고 생각해주세요. 두 번째는 pike push-up입니다. 저희 루틴에서 많이 보신 동작일 텐데요. 먼저 몸을 시옷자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푸시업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Regression으로는 무릎을 대고 pike push-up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side plank raise입니다. 일반 플랭크 자세에서 몸을 옆으로 돌려줍니다. 바닥을 짚은 손을 중심으로 골반을 위로 올렸다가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Regression 동작으로는 elbow side plank raise 동작으로 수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pike push-up hold입니다. 두 번째 동작으로 했던 pike push-up에서 팔을 굽힌 자세로 버텨주시면 됩니다. Regression 동작으로는 무릎을 대고 hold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마지막 동작은 elevated push-up to pike press입니다. 집에 있는 의자나 높이가 조금 있는 물건에 다리를 올리고 푸시업 자세를 잡아줍니다. 바닥을 강하게 밀어주면서 상체를 세워주시면 됩니다. Regression 동작으로는 바닥에서 똑같이 그대로 수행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바로 루틴 시작해 볼 건데요. 횟수는 각각 10개씩, 플랭크는 좌우로 10개씩 해주시면 되고, reverse plank는 30초, pike hold는 15초씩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총 2세트 반복할 거고요. 동작당 쉬는 시간은 30초, 한 세트 끝나면 2분 휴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준비해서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reverse plank 30초 준비. <clears throat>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내려와서 30초 휴식. 자, 이렇게 방금 보셨다시피 reverse plank 할 때는 어깨를 뒤로 살짝 모아주면서 골반을 천장 쪽으로 쭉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5초 뒤에 pike push-up.
자, 5초 남았습니다. 바로 준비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30초 휴식. 자, 파이크 푸시업을 할 때는 팔을 굽힐 때 그냥 수직으로 내려 꽂는 게 아니라 몸을 약간 앞으로 내밀어 주면서 팔을 굽혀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야 삼두를 쓰는 게 아닌 어깨를 집중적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자, 10초 뒤에 side plank raise 5초 남았습니다. 자, 이거는 양쪽 당 10개씩 해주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어서 반대쪽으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30초 휴식. 자, 이제 세 번째 운동 끝났고요. 순서를 헷갈렸어요. 자, 네 번째는 파이크 홀드. 오케이, 이제 10초 정도 남았습니다. 자, 5초. 자, 파이크 홀드는 15초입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30초 휴식. 자, 마지막은 동작 이름이 너무 길어요. 네. 다섯 번째, 엘리베이터 파이크 모시기. 자, 의자 안 넘어지게 이렇게 중간 부분에 발을 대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1세트가 모두 끝났고요. 2분 휴식 후에 한 세트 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쉬는 시간도 좀 긴데 광고 한번 보고 오시죠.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영상은 국내 최초의 스트릿워크아웃 및 calisthenic 스튜디오인 프롬더스트릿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장소는 5호선 하남풍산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만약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 거리가 너무 멀거나 혹은 직장생활 등으로 인해 바쁘신 분들께서는 저스트펀크루가 제작한 온라인 클래스 강의를 추천드립니다. 온라인 영상 강의 플랫폼인 클래스 101에는 저희가 제작한 맨몸운동 커리큘럼 영상이 두 가지 형태로 업로드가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해당 플랫폼 내 운동 카테고리 내에서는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을 정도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강의이며, 정보를 짧고 간결하게 축약해서 전달해야 하는 유튜브 플랫폼과 달리 보다 더 디테일하며 광범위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클래스 101 내 모든 영상은 이론적인 설명과 함께 리얼 루틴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동작 수행 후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피드백을 추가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클래스 101에 들어가서 보다 자세한 설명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쉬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바로 2세트 준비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리버스 플랭크부터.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바로 30초 휴식. 자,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작 수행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regression 동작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 되는 걸 너무 억지로 되게끔 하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자, 5초 뒤에 pike push-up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30초 휴식. 날이 좀 덥네. 자, 10초 뒤에 side plank raise 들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세팅해주고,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저처럼 잠깐이라도 틀어지면 바로 넘어집니다. 최대한 집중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30초 휴식. 자, 드디어 5가지 운동 중에 벌써 3가지가 끝났습니다. 2개만 더 하면 끝나요. 자, 10초 남았습니다. 네 번째는 pike hold. 자, 준비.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엘리베이터 pike press. 아이씨, 몰라. 제가 좀 심플한 걸 좋아합니다. 네, 좀 장황하게 이름 긴 걸 안 좋아해요. <clears throat> 제가 못 외우는 게 아니고요. 아, 벌써 5초 남았어. 자, 바로 준비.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2세트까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곳은 하남 풍산역 인근에 위치한 프롬더스트릿이고요. 여기에서 맨몸운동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스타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프롬더스트릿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리얼 루틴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이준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히히.